있는데요. 여기에 따르면 우리 식단에서 어떤 게 불을 끄는 음식이고 어떤 게 불을 지피는 음식인지 아주 명확하게 알 수 있어요. 자, 불을 끄는 착한 음식들은 잡곡, 콩, 견과류, 양파, 토마토, 그리고 자랑스러운 K-푸드, 김치 같은 것들이고요. 반대로 불을 막 지피는 나쁜 음식들은 역시나 탄산음료, 가공식품, 소시지 같은 가공육, 그리고 튀기거나 바싹 구운 음식들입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만의 항염증 도구 상자를 한번 치워볼까요? 생각보다 아주 간단해요. 첫째, 달콤한 음료수 대신에 물이나 차를 마시는 겁니다. 둘째, 과일이나 채소처럼 자연 그대로의 음식을 선택하는 거고요. 셋째, 제품 뒷면 라벨을 꼭 확인해서 포도당 시럽 같은 숨겨진 설탕이 있는지 찾아보는 습관, 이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튀기는 조리법보다는 찌거나 삶는 조리법을 선택하는 게 훨씬 좋겠죠. 어떠세요? 우리 몸에 불을 끄는 방법, 생각보다 정말 간단하죠? 자, 그럼 여러분께 드리는 마지막 질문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식탁에 어떤 불 끄는 음식을 딱 하나만이라도 추가해 보시겠어요? 오늘 시작하는 그 작은 실천 하나가 우리 몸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